아직 하다. No lie. No, no lie. l i 내 아이는 아직 학생입니다. 서 no lie. 내 아이는 아직 학생입니다. 꼰기억서 no lie. 나는 아직 선생님입니다. 나는 아직 선생님입니다. 나는 아직 아픕니다. 나는 아직 아픕니다. 나는 아직, 나는 아직 배가 고픕니다. 나는 아직 배가 고픕니다. 그는 아직 어립니다. 그는 아직 어립니다. 그는 아직 어립니다. 그는 아직 일합니다. 그는 아직 일합니다. 그는 아직 텔레비전을 보고 있습니다. 그는 아직 텔레비전을 보고 있습니다. 그는 아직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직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음식은 아직 맛이 있습니다. 이 음식은 아직 맛이 있습니다 មហូបនេះនៅប្រៃនៅឡើយនេះអាហារនៅតែឆ្ងាញ់មហូបនេះនៅប្រៃនៅឡើយឥឡូវនេះនៅមានភ្លៀងធ្លាក់នៅឡើយឥឡូវនេះនៅមានភ្លៀងធ្លាក់នៅឡើយ ឥឡូវនេះនៅមានភ្លៀងធ្លាក់នៅឡើយ지금아직도바람이세게붑니다ឥឡូវនេះនៅមានខ្ចោលបក់ខ្លាំងនៅឡើយ지금아직도바람이세게붑니다ឥឡូវនេះនៅមានខ្ចោលបក់ខ្លាំងនៅឡើយ이물건은 아직까지 좋습니다. 이 물건은 아직까지 좋습니다. 이 물건은 아직까지 깨끗합니다. 이 물건은, 아직까지 깨끗합니다. 이 물건은 아직까지 깨끗합니다. 로បស់นี้នៅស 당신은 아직 어려 보입니다. មើលតើអ្ 당신은 아직 어려 보입니다. 은 아직 보입니다. 이 신발은 아직 커 보입니다. 이 신발은 아직 작아 보입니다. 이 신발은 아직 작아 보입니다. <목소리도>